마음을 새롭게 하는 한번 우리 함께 주님의 말씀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12장 2절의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12장 2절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준비됐습니까? 네. 준비되셨죠? 한 목소리 시작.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하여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로마서 12장 2절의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네, 다시 한번 이번에는 한 단어 한 단어를 좀 새기면서 한번 읽어보십시다. 시작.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하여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로마서 12장 2절의 말씀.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먼저 이제 잠깐 말씀 전하기 전에 오늘 지난 한 2, 3주 동안에 우리 한국에서 오신 우리 김동원 집사님 모친이 되시는 우리 어머님이 오셨어요. 오늘이 아마 마지막 예배가 된 것 같습니다. 트로이가 여기서 1시간 반 거리인데 그 자부하고 아들이 여기를 다니는 이유 때문에 캐나다인 줄 알고 오셨어요. <laughs> 그래 어쨌든 그 지난 3주 동안 한 번도 빠짐없이 그 예배를 오시는 그 모습을 우리가 뵀습니다. 그리고 저한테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교회가 사람이 손님이 많아야 될 텐데 욕 봤다, 욕 봤다 그렇게 사투리로 그렇게 하십니다. 힘주시죠, 힘주시죠. 그랬습니다. 근데 순수하신 그 말씀이 위로가 되곤 합니다. 어쨌든 이번에 예배를 마지막으로, 오늘 예배를 마지막으로 어쨌든 한국으로 돌아가시는데 우리 좀 우리 박수로 이렇게 좀 건강하시기를 우리 좀 박수로 좀 환송하면서 네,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이세들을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하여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그런 말씀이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작년도도 그랬지만 가장 힘든 게 뭐냐면 이 마음의 이 상처입니다. 보면은 가장 무서운 병이 뭐죠 요즘? 암이죠, 암. 그렇죠? 암이면 참 무서워요. 특히 조기에 발견된 암은 고칠 수 있는데 이 3기 이렇게 넘어가면 임파선으로 벌써 이 암세포가 들어가면 의사는 그냥 일찍 퇴원할 수 있습니다. 어머님 아버님 원하시는 대로 좀 이렇게 좀 맛있는 거 많이 이렇게 사드리고, 그리고 모든 거를 다 이렇게 편안하게 있다 가시라고 그렇게 하시죠. 암이 제일 무서워요. 그런데 질병 중에서 이 암처럼 그렇게 빨리 이렇게 선고를 내리는 게 아니라 사람을 조금씩 조금씩 그렇게 피폐하게 만들고, 사람의 그 뼈를 마르게 하고, 사람의 그 약도 없어요. 이거는. 그냥 바짝바짝 마르는, 그리고 남들이 볼 때는 모르는데 이렇게 자기만 자각 증세를 갖고 있는 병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낙심이에요. 낙심. 브로큰 하트. 깨진 마음. 사람에게 실망을 하거나 또 자기 기대가 무너졌을 때 동기를 한순간에 잊어버리는, 그걸 다른 말로 영어로 이제 좌절시키다, 이런 뜻이에요. Frustration. 아주 나를 갖다가 그냥 완전히 좌절시키는 그것이 질병이라고 합니다. 이 낙심이 질병이래요, 질병. 그래서 요즘 의학계에서 통계가 나왔는데 이 정서적인 안정을 위해서 치료하기 위한 약을 5천억 원을 소비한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5천억 원. 여러분, 지금 여러분 여기 예배드려 오신 여러분도 여기 낙심과 좌절과 절망으로 여기 앉아 계신 분이 있어요. 있다고. 그렇죠? 약이 없어. 정신병 의사한테 가면요, 안정제 정도 줘서 좀 잠만 조금 잘 뿐이지 또 일어나면 또 그 낙심 때문에 좌절해서 살 수가 없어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2010년도 새로운 한 해라고 하는데 이 낙심 때문에, 그 상한 분노와 감정 때문에 이거 지금 이게 신년 예배인지 뭔지도 모르고 또 여기 인생, 마음에 그냥 부담감으로 또 내일이 월요일 아니야 또. 여기 5일부터 시작인가요? 수업이? 조금 여유 있네. 근데 벌써 4월에 있어야 할 콜과 3월에 있어야 할 콜이 이걸 짓누르는 거야 또. 근데 그건 낙심은 아니야. 걱정이지. 낙심은 뭐냐면요, 내가 막 열심히 했는데 그것이 깨진 경우, 동기가 산산조각이 난 경우를 낙심이라고 해요. 이 낙심은 얼마나 우리에게 뼈를 마르게 하는지 몰라요. 그런데 그러면 낙심에는 그럼 약이 없습니까? 여러분, 낙심은 어디서 위로를 받아야 되나요? 여러분, 요즘 하도 그냥 치팅을 잘하니까 요즘 TV에 보면 치터라는 그런 프로그램이 나왔어요. 그렇게 사랑하는 자가 바람피고 그래가지고 그것이 발견돼가지고 몰래카메라로 다 찍어가지고 그걸 보여준다는 거야. 그럼 자매가, 아니 내 친구가 지금 뭐 누굴 만나고 있다는 게 믿어지지 않는 거야, 여러분. 그런데 너무 잔인하더라고요. 이분이 다 그 카메라를, 몰래카메라를 다 잡아가지고 그 자매에게 가서 당신이 사귀는 이 남자가 지금 이 짓을 하고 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낙심이라는 것은요, 사람에게 실족되고 사람에게 실망당하는 것처럼 죽어버리고 싶을 때가 없어요. 여러분, 그래갖고 제가 그 한번 그 프로그램을 보는데 현장을 덮치는 거야. 참더라고. 보기 전까지는 참어. 설마 설마 했겠지. 그런데 호텔에 가 있는 거를 직접 잡아가지고 그 현장을 덮어버리는데 그 순간은 눈이 도는 거야, 눈이 도는 거야. 눈물을 흘리면서 어떻게 나를 이렇게 치팅을 할 수 있냐고. 이것은요, 사랑하는 사이뿐만 아니라 부부뿐만 아니라 이제는 교회의 목회자뿐만 아니라 성도들뿐만 아니라 모든 영역에 깊숙이 들어와서 우리의 삶을 좀먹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낙심시키고 하나님으로 우리가 나아가려고 하는 우리 마음을 역시 물어버리는 이러한 세상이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에요. 이것은 매 순간마다 도사리고 있어요. 우리를 마치 삼킬 것처럼 도사리고 있어요. 정신을 차리지 못하면 금방 넘어가는 말고 마는 이런 긴급한 상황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한번 실족이 되면 그 낙심 때문에 피해의식이 생겨갖고 아무도 믿을 수가 없어. 아무도 믿을 수가 없어. 아무리 진실을 얘기해도 믿을 수가 없어. 약이 없어, 약이. 이거는 암보다도.